우와, 왕자님이다! 왕자님에게 여기서 같이 놀자고 편지를 써야겠어. 그런데 오징어, 왕자, 배, 바다, 파도, 태양은 한글로 어떻게 쓰는 거였지?
지구에서 필요한 글자 카드가 도착했어. 오징어, 왕자, 배, 바다, 파도, 태양. 한글 특공대에게 글자를 만들어 달라고 해야겠군. 포리포리 퐁퐁퐁, 한글 기차 출발!
우와, 읽기 카드가 도착했어. 어떤 글자 재료가 필요하지?
오징어, 왕자, 배, 바다, 파도, 태양.
오징어, 왕자는 동글 글자, 배는 네모 글자가 있어. 동글 모양, 네모 모양 글자 재료를 찾으면 되겠는걸?
헐, 으짜. 네모와 동글 모양 글자 재료는 내가 조금 찾아놓았어.
잘했어. 꿈의 아기가 또 놀러 왔네. 구름을 가지고 놀고 싶나 봐.
우린 나머지 글자 재료를 찾아야 해. 그래, 내 마법책을 통해서 동화나라에 가보자. 동화나라에서 여러 가지 글자 재료를 찾을 수 있을 거야.
포리포리 퐁퐁퐁 한글 특공대 출동!
어? 얘들아, 저쪽을 봐. 왕자님이 울고 있어.
무슨 일일까? 왕자님, 여기서 왜 혼자 울고 있어요?
안녕. 반가워, 쿠키. 오늘 결혼식이 있는데 태풍을 만나는 바람에 나 혼자 섬에 갇혀버렸지 뭐야.
네?
그런 일이라면 저희만 믿으세요. 왕자님이 결혼식에 늦지 않도록 우리가 도와줄게요.
좋아, 내게 맡겨. 포리포리 퐁퐁퐁! 타세요. 무사히 데려다 드릴게요.
모두 정말 고마워.
우후! 왕자님.
정말 다행이야.
<laughs> 정말 잘 됐어. 어, 얘들아, 저쪽이야. 네모와 동글 모양 글자 재료야. 우리 글자 재료를 찾아서 서둘러 돌아가자.
우와! 좋아. 동글 모양 찾아라. 얍!
포리포리 퐁퐁퐁.
네모 모양 찾아라. 포리포리 퐁퐁퐁. 한글 재료 찾기 성공! 휴, 다행이다.
어, 서둘러야겠어. 이러다 한글호가 떠나겠어.
아기야, 즐겁게 놀고 있었구나. 정말 다행이야. 아기야, 아쉽지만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함께 가자.
포리포리 퐁퐁퐁 한글 글자야 만들어줘라. 오징어, 왕자, 배, 바다, 파도, 태양.
우와, 드디어 한글 글자 완성! 포리포리 퐁퐁퐁!
한글호야, 지구의 글자를 잘 배달해줘. 아가야, 지구로 조심해서 가. 안녕.
글자가 생각났어. 오징어, 왕자, 배, 바다, 파도, 태양.
얘들아, 오늘 만난 한글을 다 함께 읽어볼까? 오징어, 왕자, 배, 바다, 파도, 태양. 잘했어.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랄랄랄랄랄라 pick me pick me pick me 랄랄랄랄랄라 pick me pick me pick me. 태양의 양은 동글 모양 두 개, 두 개. 바다의 반은 네모 모양 한 개, 한 개. 왕자의 왕에도 동글 모양 두 개, 두 개, 두 개. 동글 모양 두 개.
오징어의 오징어 동글 모양 세 개, 배의 배는 네모 모양 한 개, 파도의 파도 네모 모양 한 개.
랄랄랄랄랄라 pick me pick me pick me 랄랄랄랄랄라 pick me pick me pick me.
동글 모양이 가장 많은 글자가 뭐야?